고혈압 1편, 고혈압 2편 이런 책자도 보셨을 거예요. 자, 장점을 보시면 대상자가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복잡한 개념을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번 대상자 속도에 맞게 학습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혈압 1편, 2편, 3편 하면은 나는 고혈압을 잘 모르니까 1편 가져가야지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리을번에 보시면 교육 내용을 언제든지 찾아볼 수 있어요. 내가 버리지만 않으면 언제든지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단점 보시면 제작에 시간 좀 걸리겠죠. 아무래도 인쇄물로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디귿번에 보시면 비개별적이야. 즉각적 피드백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일방적인 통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분량이 많으면 대상자가 읽지 않을 수도 있다. 네, 쭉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하고 저는 영화를 좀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는 영화관에 가서 보는 영화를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비디오 테이프하고 영화는 없습니다. 근데 두 개를 같이 비교할 겁니다. 자, 일단 비디오 테이프 하면은 시 공간을 초월하죠. 그래서 내가 여름인데 겨울 걸 볼 수 있고, 내가 지금 낮인데 밤 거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시 공간을 초월한다라고 되어 있고, 다른 곳의 상황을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있어요. 이건 영화도 마찬가지죠. 영화도. 자, 학습자의 주의 집중을 지속시킬 수 있어. 이 비디오 테이프 맞고, 영화도 역시 그렇습니다. 자, 리을번, 필요시 화면을 정지시키거나 되돌려 볼 수 있다. 이거 비디오 테이프만의 장점이에요. 영화는 화면을 정지시키거나 되돌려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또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영화도 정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거는 예전에 영화, 우리 집에 영화관이 그게 테이프가 있는 거야. 드드드 돌리면서. 이제 그거는 아주 그 특수 케이스고요. 보통 영화관에서 잠깐만요 이러면서 멈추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단점 보시면 비용이 많이 들어요. 제작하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디오 테이프 하면 테이프 빌리는데 돈 얼마 안 드는데요. 아니, 이거는 제작하는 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든 비디오 테이프든 제작하는데 돈이 많이 들고 목적에 맞게 제작하기가 좀 어렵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귿번에 보시면 일단 만들어진 필름은 고치기 어렵겠죠. 이건 영화나 비디오 테이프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고. 자, 그다음에 컴퓨터, 이때 컴퓨터는 그게 없는 거예요. 웹이 기반되지 않은 순수한 컴퓨터를 얘기합니다. 인터넷이 없는 순수한 컴퓨터, 요걸 얘기하는데, 여기는 종류가 CAI가 있고 CMI가 있어요. 요거 좀 구분만 좀 할게요. CAI가 CAI 하기 전에 그 전에 PI를 먼저 좀 알아두세요. PI는 프로그램 학습법이야. 프로그램 학습법. 자, 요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혹시 잡지책에 이렇게 보시면 당신의 성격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해서 질문이 쭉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첫 질문이 당신은 사과를 좋아하십니까? 배를 좋아하십니까? 그래서 1번 사과, 2번 배 이게 써 있어. 그러면 나는 사과를 좋아하니까 나 1번. 그럼 1번을 답을 쓰신 분은 몇 쪽으로 가세요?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몇 쪽 막 하면 또 거기 또 질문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같은 한 권이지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요게 프로그램 학습법을 이용한 거라고 보시면 돼. 결국 프로그램 학습법은 제일 처음에 1 더하기 2는 딱 나와. 그럼 내가 답 3번인데 답을 3번이라고 한 분은 몇 쪽으로 가래. 그럼 몇 쪽 쪽 가면 또 거기 그 위에 있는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가. 근데 내가 만약에 이 문제를 틀렸어. 그럼 같은 급의 문제를 계속해서 풀 수 있게끔 그렇게 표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걸 우린 프로그램 학습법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책 한 권 갖고 이걸 다 빨리 끝낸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계속 반복하는 친구도 있고 제가 이렇게 다를 겁니다. 요거를 이용한 게 CAI. 그래서 CAI는 컴퓨터가 딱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컴퓨터를 딱 틀었어. 그럼 거기 제일 처음 문제가 나와요. 1 더하기 4는 이렇게 나와. 그럼 제가 5 누르면 막 축하합니다. 빵빠레가 울리면서 그 다음 단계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걸 다 하고 나면 일찍 끝나는 친구도 있고 늦게 끝나는 친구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이거를 우리는 CAI라고 하는 거고요. 자, 보시면 학습자 개개인의 속도대로 학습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일반 수업보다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의적, 심동적, 대인관계 기술과 같은 목적을 가리키기에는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거죠. 왜? 거기는 사람과의, 컴퓨터하고 인간 둘이 막 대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정의적인 거, 뭐 심동적인 거 이런 거는 전혀 알 수가 없다. 그럼 뭐만 알 수 있어요? 우리 보건교육에서 정의적, 심동적 말고 또 뭐 있지? 응? 네, 지식, 인지적인 거. 결국 여기서는 인지적인 것만